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욥기 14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4장에서도 욥의 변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히브리어로 아담입니다. 아담은 흙으로 만들어졌고 인류 전체를 가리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온 연약한 인간은 죄 때문에 사는 날들은 짧고 그 생애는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합니다. 욥은 짧은 인생을 피었다가 곧 시들어버리는 꽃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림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금방 사라져버릴 인간을 어찌 이렇게 감시하고 계시느냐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런 인간을 법정에까지 끌고 가셔서 심판까지 하시는 것은 심한 처사가 아니냐는 것이죠. 그럴 가치가 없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어차피 인간은 죄에서 출생하였기에 어느 누구도 정결한 사람이 없고 또 스스로 정결한 사람이 될 수도 없다는 것이지요. 게다가 인생은 짧고 모든 인간의 수명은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다고 말합니다. 그 짧은 인생 중에서도 인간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 인간들을 잠시라도 괴롭히지 말고 내버려 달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목숨마저 내걸고 용병으로 살아가는 품꾼들에게 잠시라도 평안히 쉬면서 마음껏 살다 죽음을 맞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욥은 잘려진 나무에도 희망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되살아나서 다시 움이 돋고 그 가지가 끊임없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죽은 것 같은 나무뿌리나 나무도 수분을 공급받으면 다시 싹이 나며 회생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힘이 센 용사도 한번 죽으면 소멸되어 버린다고 말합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아담이 다시 흙으로 돌아가고 음부로 내려간 인간은 사라져서 인간 세계에서는 찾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의 원천에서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강이나 호수가 메마릅니다. 메마른 강이나 호수처럼 사람도 죽으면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하늘이 없어지지 않듯이 죽은 사람 역시 결코 다시 눈을 뜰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소멸이 아니라 영원히 잠들어 있기에 언젠가 깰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 것이지요. 욥은 자신이 죽은 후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도록 얼마 동안 그를 스올에 감추어 두셨다가 다시 기억해 주심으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용사라 하더라도 죽으면 그만이니 욥 자신도 고난의 때를 참고 더 좋은 때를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고난 중에도 해방되고 변화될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자기를 불러주시면 하나님께 대답하겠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자신을 회복시키심을 의미할 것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하나님이 욥의 걸음걸음을 세고 계셔서 옴짝달싹 못하게 하고 계시나 언젠가 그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욥의 죄를 살피지 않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의 허물을 자루에 넣어서 인봉하시고 그의 잘못을 덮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산사태에 의해서 산이 무너져 내리고 큰 바위조차 제자리에서 밀려납니다. 그리고 홍수에 의해서 땅의 돌들이 굴러가며 땅의 티끌이 급류에 쓸려갑니다. 이처럼 미약한 사람의 삶의 소망도 그렇게 하나님이 끊으신다는 것입니다. 지상에서 스올로 쫓겨난 사람은 자손이 지상에서 영광을 누려도 알지 못할 것입니다. 자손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 소식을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스올과 지상은 완전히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욥은 그렇게 완전히 단절되어 스올로 내려가기까지는 여전히 육신의 고통을 느끼고 자신의 슬픔만을 알 뿐이라는 것입니다. 욥기 14장 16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주님께서 내 모든 걸음걸음을 세고 계시지만 그때에는 내 죄를 살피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자루에 넣어 봉하시고 내 잘못을 덮어주실 것입니다. 욥은 절망 속에서도 죄에 대해서 기억하시지 않는 완전한 용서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묶어버리시고 다시 꺼내지 않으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몰랐던 한 신앙인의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는 아마도 고통 속에서 죄가 모든 문제의 근원이고 그것이 해결될 때에야 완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달았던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욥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경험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 죄가 아니더라도 죄로 인한 아픔과 고통 그리고 우울한 마음들을 여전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욥보다 더 완전한 소망을 품는 가운데 영원한 나라에서 누릴 참 평안과 안식의 삶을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 이하입니다. 그때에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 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